면 좋을 듯 싶네요. 자, 오늘 우리가 나눈 같이 함께 살펴본 말씀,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북이스라엘의 아합과 이세벨의 우상숭배로 인해 가지고 삼 년 육 개월 동안 하늘문을 닫아버리게 되어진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오늘 그곳에 하나님의 기적을 베풀어주는 한 여인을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와 이슬도 내리지 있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했던 바로 엘리야의 말대로 어, 결국 전국의 시내가 마르고 기근이 극심한 이런 일을 당하게 됐습니다. 그런 가운데 오늘 베니게의 큰 도시고 시돈에 있는 작은 마을 사렙다에 사는 이방인 과부에게 하나님께서 엘리야 선지자를 파견하게 됩니다. 이곳에서 엘리야는 한 과부를 만나게 되죠. 그리고 한 과부의 헌신을 통해서 하나님의 기적을 보여주는 내용이 여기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나오는 이 사르밧 과부의 모습을 같이 살펴보면서 떡 한 조각의 헌신에 대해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떡 한 조각의 헌신은 어떤 것인가 오늘 본문에서 보여주고 있는데, 첫 번째는 이 떡 한 조각의 헌신은 바로 이것까지라도 하는 헌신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십이 절 말씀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십이 절 시작. 그 후에는 죽으리라 그랬어요. 십일 절 십이 절에서 그녀는 한 아들과 살고 있었는데요. 극심한 기근으로 인해 가지고 먹을 것이 이제 동이 나고 떨어져서 이제 마지막 남은 밀가루 한 움큼, 병에 기름 조금을 가지고 이제 음식을 해먹고 죽으려고 이렇게 나뭇가지를 줍고 있었습니다. 그럴 때 엘리야는 오늘 염치 좋게 그 떡 한 조각을 좀 내게 좀 가져와라 이렇게 요청을 합니다. 지금 엘리야가 요구하고 있는 이 떡 한 조각, 이 떡 한, 한 조각은 비록 너무 보잘것없는 두 사람의 배를 채우기에는 역부족인 그러한 음식입니다. 그런 소량이었지만은 이것은 그녀와 그 아들에게 있어서는 마지막 남은 장래 음식이었다는 겁니다. 이제 조금 있으면 삶을 포기할 것이라고 이 여인은 엘리야 선지자 앞에서 이미 이렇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나는 이 조금 남은 것 가지고 이제는 음식을 해먹고 그리고 나서 내 아들과 함께 이제 삶을 이제는 접을 것입니다. 이렇게 지금 선언하고 있다는 것이지요.
살아갈 여망이 여인에겐 전혀 보이지 않지요. 그리고 자신을 이미 포기한 여인이었습니다. 오죽 힘들었으면은 하나 남은 자식을 살리려고 애쓰기보다 자식과 함께 죽을 결심을 했겠는가 하는 것이지요. 그만큼 그 시대가 하늘에 비와 이슬도 내리지 않아서 정말 살기가 죽는 것보다도 오히려 더 힘든 그런 삶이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조금 있으면은 삶을 포기할 것이라고 선언하고 있는 여인 앞에서 오늘 이 엘리야는 그 떡을 나한테 좀 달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자신을 먹지 않더라도 아들에게만큼은 그래도 배부르지는 못해도 마지막 음식을 해주고 싶은 것이 어머니의 마음일 것입니다. 이렇게 어머니의 마지막 눈물이 묻어있는 떡, 그 떡을 나에게 먼저 달라 이렇게 요구한 바로 엘리야 선지자가 여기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염치 없지 않습니까? 어떻게 지금 죽어가는 장래 음식을 이제 먹고 죽어가려고 하는 이, 이 어머니와 이 한 아들에게 있어서 생명과 같은 이 떡을 엘리야 선지자는 염치 좋게 나에게 먼저 갖고 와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럴 때에 아마 우리 같으면은 선지자님, 지금 다른 것은 몰라도요 이것만큼은 안 됩니다 라고 우리는 말할 수 있을 거예요. 어? 왜요? 이것은 마지막 내가 이제 목숨을 끊기 전에 내 아들과 함께 조용히 먹을 장래 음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양이 많아서가 아니라 의미 있는 음식이기 때문에 그렇다 이런 말이죠. 그런데 이 여인은 오늘 말, 오늘에 어떻게 나와 있어요? 이것까지라도 드릴 수 있는 여인으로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언뜻 생각할 때는 그까짓 것 얼마 되지도 않은 음식이니까 먹어도 그만, 안 먹어도 그만, 그러니까 엘리야에게 줄 수 있었겠지라고 우리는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기근의 시대 속에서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아무리 작은 음식이라도 그녀에게는 마지막 음식이었습니다. 그리고 함께 죽을 자식을 위하여 먹일 장래 음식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이라면 많든 적든 그것은 두 사람에게 있어서 굉장히 의미가 있고 소중한 것이 아니겠는가라는 겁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과연 이렇게 할 수 있겠는가? 우리는 하나님이 모든 것들을 우리들에게 허락하시면서, 허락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것은 되지만 그것만큼은 하나님 안 돼요. 응? 다른 것은 내가 하나님 하지만 이것만큼은 안 됩니다, 하나님. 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렇게 말할 때가 없습니까?
그러나 진정 하나님이 받으시는 헌신이라는 것은 무엇인가? 그것은 남으니까 드릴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부족하지만 내 쓰기에도 부족하지만 그래도 하나님이 원하시니 하나님이 받으시옵소서 라고 하는 헌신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여인은 하나님께서 그걸 보셨다는 거예요. 어떻게 마지막 남은 양이 많고 적음을 떠나서 그것 마지막 가는 그 길에 마지막 남은 그 장래 음식, 그것을, 그것을 지금 수중에서, 수중에서 이제 그것을 엘리야에게 덥석 줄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은 이건 우리가 생각해봐도 결코 쉬운 일이 아닐 것이다 라는 생각, 라는 생각을 저는 합니다. 사르밧 과부의 이것까지라고 하는 이 헌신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기적이 함께 하시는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야, 그것도 좀 나에게 좀 갖고 올래? 그럴 때에 하나님 이것만큼은 안 돼요. 하나님 이것이 어떤 건데 하나님 이것까지 달라고 하십니까? 우리가 그러지 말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것까지도 좀 줄래 먼저? 이렇게 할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내 마음은 좀 동의가 안 되더라도 예 하나님 하고 하나님께서 무언가 이것까지라도 달라고 하실 때는 하나님의 뜻이 계시겠지 라는 그러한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께 헌신할 수 있는 우리 제삼 여전도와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이것까지라고 달라고 할 때는 분명히 무슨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 이유는 우리에게 축복으로 돌아오게 하시는 이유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오늘 떡 한 조각의 헌신은 먼저 구별된 헌신이다, 이렇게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먼저 구별된 헌신이다. 십삼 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엘리야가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고 가서 네 말대로 하려니와 먼저 그것으로 나를 위하여 만들라. 오늘 가만히 보면요, 이 떡 한 조각의 헌신은 먼저 구별된 헌신입니다. 엘리야 선지자의 염치 없는 요구는 계속되고 있죠. 이미 삶의 포기를 선언한 이 과부 앞에서 엘리야는 전혀 과부의 입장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적어도 양심이 조금이라도 있다 싶으면은 그래도 상대방이 이것 가지고 마지막 죽고 마지막 먹고 죽을 음식인데 이것까지 내가 달라고 하면 그래도 미안한데, 이런 마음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엘리야는 지금 보게 되어지면은 지금 전혀 그런 것을 우리가 살펴볼 수 없다는 것이죠. 상대방의 입장, 역지사지의 마음이 엘리야 선지자에게는 전혀 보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먼저 그것으로 나를 위해서 작은 떡 한 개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오라. 먼저 그랬어요. 먼저, 먼저.
세상의 눈으로 볼 때는 뭐 이런 고약하고 아주 못된 이러한 선지자가 어디 있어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위로는 못해줄 망정 마지막 있는 것까지 빼앗아가는 이, 이 선지자는 아주 못된 선지자다. 우리가 그렇게 막 쏘아붙일 수도 있는 거예요. 누구든 쉽게 이해가 가지 않는 아주 불쾌한 요구를 지금 엘리야 선지자가 사르밧 과부에게 하고 있는 겁니다. 먼저 그 떡을 좀 나한테 좀 해서 가지고 와라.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더 말도 안 되는 말을 지금 하고 있어요. 뭐냐면 먼저 나에게 대접하고 그 후에 너와 내 아들을 위하여 만들라. 어? 나에게 먼저 대접하고 그 후에 너와 내 아들을 위해서 만들라. 이 말에는 뭔가 어폐가 있는 거예요. 지금 이 밀가루 한 움큼과 병의 기름 조금의 이 양은 먼저 누군가를 대접하고 나면 없는 거예요. 떨어지는 거예요. 근데 엘리야 선지자는 뭐라고 그랬어요? 먼저 나에게 대접하고 그 후에 너와 내 아들을 위해서 만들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겨우 떡 한 조각을 만들까 말까 양을 가지고 자기에게 대접하고 나면 당연히 과부와 아들에게는 만들 음식이 남아있지 않을 것입니다. 그런데도 이 말을 하고 있는 바로 이, 어, 이 엘리야의 이 모습. 그리고 그 후에 너와 내 아들을 위하여 만들라. 우리들이 만약에 이런 상황을 만난다면 어떨까요? 엘리야는 적어도 온전하지는 못했을 것 같습니다. 어? 돌 하나 맞고, 어? 그리고 때로는 막 욕, 욕도 얻어먹기도 할 것이고 아마 그랬을 것 같아요. 음? 여러분, 오늘 여기 말씀에서 우리가 잘 살펴볼 내용이 있어요. 뭐냐면요, 사르밧 과부의 모습을 여러분 잘 보시라는 거예요. 그녀는 진정 들을 수 있는 귀가 있는 열린 여인이었습니다. 하나님께 귀가 닫혀진 인생은 어떤 인생인가? 먼저 나를 위하여 떡 한 개를 만들어 내게 가져오라는 이 말은 굉장히 섭섭하게 들릴 수 있는 거예요. 아니, 어떻게 선지자라고 하는 사람이 마지막 죽을 장래 음식을 자기를 위해서 달라고 하는 거야. 이 말은 굉장히 섭섭하고 서운할 만한, 그리고 이것을 시험에 빠지게 하는 그런 말이 될 수 있다, 이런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 귀가 열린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그 후에 너와 내 아들을 위해서 만들라는 바로 이 말씀이 무슨 뜻인가를 그 의미가 들린다는 거예요. 들린다는 거예요. 사르밧 과부는 바로 그 소리가 들린 거예요, 귀에. 먼저 내게 그 떡을 가지고 와라, 이 말만 자꾸 듣, 듣지 않고 뒤에 있는 그 후에 너와 내 아들을 위하여 만들라, 이 말이 들리는 거예요. 여러분, 십사 절 말씀도 읽어볼까요? 시작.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나 여호와가 비를 지면에 내리는 날까지 그 통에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그 병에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그 후에 일어난 일들이라 이런 말이에요. 그 후에 일어난 일들이라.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사르밧 과부처럼 들려야 되는 거예요. 섭섭한 말이 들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축복의 말씀이 담겨진 의미의 말씀이 우리에게 더 귓전에 울려야 된다 이런 말이에요. 만약에 우리가 하나님의 앞에 귀가 닫혀진 인생이라면은 우리는 앞에 문구만 들릴 거예요. 분명히 엘리야 선지자는 먼저 그래놓고 그 후에 또 그 말을 달고 있잖아요. 근데 하나님께 귀가 닫혀진 인생은 먼저 이것만 들리는 거예요. 이것만. 어? 왜 나에게 그것까지 달라고 하지? 정말 너무하네? 섭섭하네? 아이고 서운하네? 이런 것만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시험에 자빠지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 귀가 열린 축복의 사람은 뭐가 들리냐면은 먼저 그것이 들리는 게 아니라 그 후에 엘리야가 말했던 그 말이 더 깊게 들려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귀가 열린 사람은 바로 우리가 시험 들 수 있는 그 자리를 이겨내고 축복의 자리로 갈 수 있는 인생이 될 수 있다 이런 말입니다. 우리가 오늘 신앙생활하면서 우리의 모습들이 혹시나 바로 이런 부분이 있지 않는가를 우리는 돌아봐야 된다는 거죠. 참된 헌신이라는 것은 먼저 구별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헌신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귀가 닫혀 있음으로 인해 가지고 오히려 헌신하면서도 쉬운 것 때문에, 아주 작은 것 때문에 우리가 섭섭하고 서운해하는 일들, 시험에 빠지는 일들은 없는가, 이것들을 돌아봐야 돼요. 사르밧 과부가 보여주는 참된 헌신은 무엇보다도 나의 형편이 시급하고 중요하지만 먼저 하나님 앞에 구별되어야 하는 헌신의 이 모습에 섭섭함이 아니라 축복으로 들을 수 있는 귀가 열려 있었던 것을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누가복음 사 장 이십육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시작. 엘리야가 그중 한 사람에게도 보내심을 받지 않고 오직 사렙다의 한 과부에게 뿐이었으며. 엘리야 시대에 많은 과부들이 있었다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많은 과부들 가운데 시돈 땅에 있는 이 사렙다의 과부, 사르밧 과부에게 하나님이 엘리야를 보냈다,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왜 다른 과부에게 안 보내고 그 많은 과부들 가운데 이 사르밧 과부에게만 하나님이 보내셨을까요? 엘리야를 그곳에 보낸 이유가 있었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는 겁니다. 다른 사람들은 몰라도 사르밧 과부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사람, 배척하지 않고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하나님이 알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녀에게 염치 없는 요구를 한 것도 빼앗고자 염치 없는 요구를 한 게 아니라 넘치도록 하나님의 복을 부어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요구를 하도록 만드셨던 것입니다. 결국 그녀는 먼저 하나님의 사람을 대접함으로 통에 가루의 병의 기름이 가뭄이 끝날 때까지 떨어지지 않는 기적을 맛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먼저 구별된 헌신, 그리고 하나님의 축복의 말씀에 귀가 열려있는 우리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 떡 한 조각의 헌신은 어떤 헌신인가? 바로 말씀대로 순종한 헌신이다 라고 하는 것이지요. 십오 절 말씀 읽어봅니다. 시작. 아멘. 엘리야의 말대로, 이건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렇게 우리가 풀이할 수 있는 것이지요. 십오 절에 엘리야의 말대로 하였더니 라고 이렇게 했는데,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하였더니 그녀는 더 이상 생계를 걱정하지 않을 만큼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은혜를 맛보게 되었습니다. 우리들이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질 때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을 우리는 순종이라고 말하고 말씀에 대한 헌신이라고 우리는 표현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질 때 어떤 인생은 그 말씀에 대한 헌신으로 삶을 살아가다가 하나님의 말씀을 사르밧 과부처럼 귀가 열려서 하나님의 축복을 경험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여전히 내 생각으로 땅에 묻어버림으로 말씀에 대한 헌신이 필요 없는 생이 또 있습니다. 우리들의 육체와 생각은 육신의 소욕을 쫓아 움직이기에 아주 익숙하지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영의 생각으로 육신의 소욕을 거스리는 역할을 합니다. 그럴 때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하는 것이 우리의 선택이고 또 저 여러분의 결단이 돼야 됩니다. 성령의 소욕을 육신의 소욕으로 날마다 거스리는 사람, 그런 선택을, 그런 결단을 늘 해왔던 사람은 그것을 역으로 해서 우리가 성령의 소욕으로 육신의 소욕을 이기기란 참으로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육신의 소욕을 성령의 소욕으로 우리가 누르고 이겨내서 선택하며 결단한 사람은 언제나 어떤 일이 왔을 때에 그는 또다시 그 육신의 소욕이 아무리 강렬해도 성령의 소욕으로 육신의 소욕을 다스리며 살아가는 사람이 될 수 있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헌신이 우리가 필요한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그를 그렇게 인도해 가신다는 거죠. 그러나 영의 생각을 따라 살기로 결심했다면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헌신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우리는 그 부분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것도 또한 우리가 생각해야 될 부분입니다. 우리가 그 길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살아계심을 경험하기 위해서는 영의 생각을 따라 살아가면서 육의 소욕을 누를 때 하나님께서 그 말씀에 대한 살아있음을 우리로 하여금 경험하게 합니다. 오늘 여기 나오는 사르밧 과부가 엘리야가 요구하는 먼저 이것까지라도 나에게 먼저 갖다 달라라고 말했을 때에 만약에 육의 생각으로 섭섭함으로 이것을 만약에 멈췄다고 한다면 그녀는 아마 생이 달라졌을 것입니다.
분명히 축복이 아니라 완전히 인생이 망하는 길로 일생이 끝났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녀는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생계를 해결한 그녀에게 오늘 보니까 또 한 번의 어려움이 찾아오게 됩니다. 그렇게 그렇게 하나님께서 기근에서 살려주셨는데 뒤에 보니까 이 아들이 병들어 죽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여인이 엘리야를 찾아가지고 원망합니다. 내가 언제 이렇게 우리 아들을 살려달라고 했습니까? 하면서 또 원망을 해요. 근데 엘리야의 부르짖어 기도함으로 다시 살아나는 기적을 이 여인이 또 맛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을 통해서 사르밧 과부는 비로소 하나님의 말씀이 진실한 줄을 배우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이십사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 이십사 절 시작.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진실하다. 하나님의 말씀이 신실하다. 하나님의 말씀이 반드시 우리 가운데 틀림없이 이루어진다. 어? 하는 이 사실을 바로 이 아들의 죽음으로 다시 살아남을 통해 가지고 이 사르밧 과부는 경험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이것이 어디서부터 비롯되어졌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부터 비롯되어진 것입니다. 사르밧 과부가 말도 안 되는 선지자의 엘리야의 말에 대하여 묵살해 버렸다면 한 끼의 장래 음식은 지킬 수 있었을지 모르지만 모자의 결말은 허무하게 끝났을 것입니다. 그러나 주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그들에게는 죽어도 다시 사는 하나님의 기적을 맛볼 수 있었다, 이런 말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고 하나님의 말씀이 진실하다는 것을 배우게 됐다는 것이 더 소망의 모습이라 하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진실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습니다. 이것을 우리도 언제든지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우리 신앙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 헌신은 하나님의 말씀 앞에 헌신입니다. 우리 헌신은 사람을 보고 하는 헌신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앞에 하는 헌신이 되어야 됩니다. 바로 이 여인은 그런 여인이 될 수 있었다라는 거지요. 이처럼 오늘날도 여전히 아무리 삶이 어렵고 곤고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할 때 하나님은 살 길을 열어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살아있고 진실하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실 줄로 믿습니다. 시편 삼십사 편 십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 젊은 사자는 아무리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하나님을 찾는 자는 모든 좋은 것에 부족함이 없게 하신다. 우리가 이 말씀을 우리가 외우고 아무리 여러분 마음 입속에 막 아무리 외우고 막 해도 이 말씀에 대해서 우리가 경험하게 되어질 때와 그냥 우리가 머릿속에 입력해가지고 막 돌릴 때와는 또 다른 거지요.
하나님 말씀, 이 말씀을 내가 가지고 있다고 하면 이 말씀이 우리 삶 속에 어느 순간에 체험되어졌을 때에 우리는 무슨 말을 하게 되겠어요? 아, 그 말씀이 정말 진실이구나. 정말 그 말씀이 정말 사실이구나 하는 걸 우리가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바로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우리가 그 말씀대로 살려고 할 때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 말씀이 경험되게 하신다, 이런 말이죠. 역대하 십육 장 구 절 말씀도 볼까요? 시작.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전심으로 자기를 향하는 자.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이런 신앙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사람들을, 하나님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여호와의 눈이 이런 사람들을 찾고 있다고 말하고 있잖아요. 이런 사람. 이런 사람이 결국에도 우리가 역으로 말하면 이런 사람들이 많다는 거예요, 적다는 거예요? 적다는 거 아니겠어요? 적다는 거. 흔하지 않다는 거예요. 흔하지 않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온 땅을 여호와의 눈은 두루 감찰하신다고 그랬어요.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를 위해 능력을 베푸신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여러분들이 살아가게 되어지고 하나님의 말씀의 소중함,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정말 그 존귀함을 우리가 깨닫고 그 말씀 앞에 온전히 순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갈 때, 따라 살 때 하나님은 바로 이런 자들에게 눈을 하나님께서 눈동자를 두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삼여전도 헌신 예배를 우리가 드리게 됐는데요. 우리 모든 여전도의 회원들은 여기 사르밧 과부의 절체절명의 위기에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구원해 주셨나를 눈여겨보시고, 그리고 정말 이 사르밧 과부처럼 하나님께서 받으셨던 헌신의 모습을 따라서 우리가 잘 이어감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기적과 축복이 함께하는 우리 삼여전도 헌신, 어, 삼여전도 회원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들의 삶에 비록 장래 음식인 한 조각의 떡이 남아있을지라도 그것을 변화시켜 평생을 살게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과 기적이 우리 삶에 여전히 있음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 능력과 은혜를 경험하기 위해서 우리 이것까지라도 하나님께서 달라 하시면 기꺼이 드릴 수 있는 그런 헌신, 먼저 구별하여 드리는 헌신, 그리고 말씀의 순종함으로 드려지는 헌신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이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